크다? 이것도? 이렇게.
D. D, O, D, D, 그, O, D는, O, D는, G.
응? 어? 뭐야? 초코노코요. 아, 진짜. 네. 소프의 피규어. 시.
제발, B, O, D, O, D 뭐야?
아,
<laughs> 제발, 제발, B, 아, D하고 G만 나왔네.
아, 아, 내가 할게.
5번만 더 해볼까? 응.
잘 못 뽑는데? 큰일 났네.
D 두 개로 잘 뽑으신 거예요.
제가요.
<laughs> 제가 좀 잘 뽑는 편이고.
<laughs>
제발. 오! 오! 뭐야? 오! 대박! 뭐, 어떻게 뽑았어?
몰라.
와. F.
F,
와,
F,
F. 와, 대박이다. C 하나밖에 없는데. G.
G,
아.
H. 5번 더 할게요.
응. 다섯.
사실 또 D가 소비 피규어가 랜덤이거든요.
응. 응.
이거라도 긴토키가 나오면 또 위안이 되는데.
그니까요.
제발. 제발. B랑 F.
아, F.
F. H. B. 아.
G가 뭐지?
G. 아, G만. 아, 제발. F. 아.
5번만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응.
네, 뽑아주세요.
진짜 마지막.
진짜. 응.
어?
딱. 긴다, 여기. 제발. 제발. 더블 찬스 노리자. 아. 아. D. 아. 아, 우리한테는 아쉬운데.
아니, 진격거 초코노코나 뽑지.
B, O!
와, 이게
와, 이게,
와, 이게 되네. 와, 이게 되네.
와, 와,
아, 뭐.
아싸.
대박이다, 와.
아, 이게 되네.
아.
아, 이게 되네. 아, 이렇게 해야지 호두 게임을 하거든, 사실. 아, 해봐야 돼.
와.
네.
선택하시는 거, 요거 한 개 빼고 가져가시면 돼요.
아, 어떡해.
어떻게?
와.
랜덤지요.
세?
이렇게 세 개 딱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알았어.
이렇게. 됐고.
저 아크릴 스탠드거든요.
오, 이거 마음에 들어. 몇 개지? 1, 2, 3, 4.
6개.
G는 다양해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스탬프하고 이거 스티커, 메모지, 노트 중에서 요거는 러버, 이게 말랑말랑한 스탠드예요.
아.
또 뭐지? H 두 개예요.
개.
이렇게.
아, 소고. 난 소고가 좋아.
그러니까.
히지카타 이렇게 가자.
네. 잘 가.
<laughs>
와. 뽑았다.
오. 엽서구나. 귀여워. 위에서 열리네? 근데 이거 메모 어디다 써?
그냥 붙이는 것 같아?
서고랑? 귀엽네. 야, 긴토키는 나와야 되는데?
응. 무슨
나 긴토키랑 소고가 좋아. 근데 신파치만 아니면 돼.
잠깐만. 흰색인데?
히지카타.
히지카타네. 히지카타.
이것도 괜찮은데, 뭐? 카구라.
카가라.
카구라 좋지. 그럼 얘 소고여야 되는데? 소고 아닌 긴토키. 야.
자, 뭐야? 무슨 색이야? 어?
소고야.
대박이다.
헐. 그래. 어, 근데 크기가 조금 작다? 생각보다?
음,
멋있는가 봐.
팔이 잘 안 꺼져.
항상. 긴토키. 존잘인데? 와. 진짜 이건 뽑았어야지.
그래, 무조건 뽑을 때
제정신이야? 와.
작정하고 만들었다니까, 이거.
그니까. 아니, 이거 20주년.